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요한복음 6장 37절은 아버지께서 그분의 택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목적을 잘 보여준다. 아버지의 목적은 그들이 그리스도께 나아가서 구원받는 것이었다. 아들께서는 그 목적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죄나 사탄이나 육신이나 세상, 그 무엇도 그들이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을 막을 수 없다. 주 예수님은 충족한 은혜를 베풀어 이 약속을 효과적으로 성취하고 이 목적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수단을 사용하기로 결정하셨다. 아버지의 목적은 결코 좌절되지 않을 것이다. 온다는 것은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께로 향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의롭게 되어 구원받고픈 간절한 바람을 뜻한다. 그리스도께 나오려면 구원받지 못한 자신의 상태를 의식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사실을 의식하자 하루에 3,000명이 회심했고 간수를 비롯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께 나와 구원받았다. 그들 앞에 죽음이 있었다. 그들은 죽음을 보고 느꼈다. 만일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지 않았다면 죽음이 그들을 삼켜버렸을 것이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피신처를 찾지 못하면 영원히 멸망할 것이라는 사실을 의식하자 그분께 나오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다. 그리스도께 나온다는 것은 그분께로 달려가는 것, 곧 다가올 진노를 피해 그분께로 날아가 숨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그리스도께로 도망치지 않으면 그 어떤 피난처도 다 소용이 없고 자기 안에서 죄와 죽음과 저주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의식해야만 비로소 그분께 달려가서 숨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 필요성을 의식해야 한다. 주님, 저를 구원하소서. 그렇지 않으면 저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생각이 필요하다. 정직하고 진지한 태도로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버려야 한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진정으로 그리스도께 나오려면 모든 것을 뒤에 버려두고 그리스도만을 붙잡아야 한다.